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배우자와 여전히 한 침대에서 주무십니까? 아니면 같은 방이긴 하지만 작은 침대 두 개로 따로 주무십니까? 아니면 더 나아가서 아예 각방을 쓰면서 <laughs> 따로 주무십니까? 자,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어, 무조건 좋고 또 무조건 어떻게 나쁘고 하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요즘 그 미국 내 부부들 무려 삼분의 일이 따로 잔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나이에 따라서 다릅니다. 연령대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따로 자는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왜 따로 자냐 하는 문제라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마지막 이 짜투리 뉴스에서는요, 이 부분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말이 짜투리 뉴스지 사실 생각해 볼 점이 많이 있는 그런 이슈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그 댓글을 영상 마지막 그 짜투리 뉴스 다 보시고 각 방에서 따로 자는 것, 소위 sleep divorce라고 합니다. Sleep divorce. 그 sleep divorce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과 본인들의 사례 등을 좀 재밌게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자, 어제부터 이 top 뉴스로 떠오른 주한미군 병사의 갑작스런 월급, 월북 사건, 자, 속보부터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소식은요, 세 가지로 분류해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어제 이후에 들어온 속보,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그의 월북 과정의 미스터리, 그리고 세 번째는 이번 사안이 생각보다 외교적 악영향이 클 수도 있다라는 분석, 이런 순서로 간추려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새로 들어온 내용부터 간추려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식 입장 발표가 없던 미국 정부는 어제 월북한 미군 병사 트래비스 킹의 월북 사실을 공식 인정하고 현재 정부 차원에서 소재를 파악 중인데 북한 측으로부터 아직 아무런 응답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은 국방부가 어제 트래비스 킹 이병의 부모와 연락을 했고 이후 그의 신원을 공개하는데 동의했다라면서 미국 내 그리고 이제 언론에 그 그의 신원을 또 사진과 이름을 공개하는데 동의를 했다라면서 백악관과 국방부, 국무부 그리고 유엔이 모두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현재 공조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백악관의 그 대변인이 장 피에르라고 하잖아요. 장 피에르 대변인은 킹의 안위와 소재를 놓고 여전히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다 라면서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장 피에르 대변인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있다라는 그 말 속에는요, 한국 정부와의 공조는 물론 스웨덴과의 공조도 포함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스웨덴 중립국의 입장에서 그 북한과 좀 어프로치 해달, 접근해달라라는 그런 얘기죠.
자, 국무부 쪽을 좀 보겠습니다. 국무부의 매슈 밀러 대변인도 어제 브리핑을 가졌는데 북한군 counterpart에 연락을 했지만 북한이 아직 응답하지 않은 것으로 우리는 이해하고 있다라면서 우리는 북한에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몇 개의 채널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한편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이 사안과 관련된, 관련된 취재진의 질문이 많이 쏟아졌는데 일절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백악관 공동 취재단은 바이든 대통령이 킹이 북한으로 넘어갈 때 망명 의도가 있다라고 대통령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느냐라고 여러 차례 질문을 했습니다만 바이든 대통령은 아무런 대답 없이 모든 대답을 그저 무시했다, 이렇게 공동 취재단이 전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그의 월북 과정의 미스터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 월북한 트래비스 이병은 어떤 인물인가 하는 문제를 조금 업데이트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는 한국에서 폭행 혐의로 거의 두 달간 구금되었다가 지난 십 일 풀려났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홍대 앞 클럽 등을 여러 차례 다니던 중에 한국인들과 싸움을 한 뒤에 체포돼서 수용시설에 사십칠 일간 구금됐었고 석방 후에 미군 기지에서 약 또 일주일 정도 이 감시를 받는 구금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과 그 싸움을 할 당시에 그 민간인을 폭행하기도 해서 신고를 받고, 받고 이제 출동한 한국 경찰에게 일단 체포돼서 한국 경찰 순찰차에 수갑을 찬 채 그 차 안에 태워졌는데 이동하는 중에 차 안에서 F word를 쓰면서 F Korean 또 무슨 무슨 뭐 코리안 폴리스라고 F자를 쓰면서 수차례 외치면서 발로 순찰차 안을 계속 차는 난동을 부리, 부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순찰차의 내부가 파손돼서 약 육십만 원의 수리비가 부과되게 됐습니다. 이후 한국 법원에서는 그의 그 폭행 사실에 대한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는데요. 그는 또 이의 제기를 하지 않고 받아들여서 재판은 그렇게 일단락됐습니다. 물론 순찰차를 걷어차서 훼손시킨 그 부분에 대한 수리 비용은 따로 청구됐다고 합니다. 자, 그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미국에서 미군에 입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입대한 지 지금 한 이 년 반 정도 된 셈이죠. 그런데 그의 계급은 여전히 이등병입니다. 한국 뉴스에서는 최초에 뭐 이등병으로 보도하는 언론도 있었고 또 어느 곳에서는 뭐 일등병으로 보도하는 것도 가끔 있긴 했었습니다만은 미국 뉴스에서는 그의 계급을 프라이빗으로 확실하게 언급을 하고 있고 또 미 국방부도 이를 확인했습니다. 군대에 들어가면요, 무조건 첫 번째 계급이 뭡니까? 가장 낮은 계급이 이등병이죠. 그리고 그 다음이 일등병, 그래서 이제 소위 이병, 일병 이렇게 호칭을 하는데요. 미군에서는 그 이등병을 private이라고 부르고 일병은 private first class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미국 국방부에서 확인해준 그의 계급은 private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등병은 맞습니다.
샛길로 잠깐만 빠진다면요. 과거 이십오 년 전에 개봉한 영화 기억하시죠? 라이언 일병 구하기. 그 영화의 원래 제목은요, Saving Private Ryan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을 한다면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아니라 라이언 이등병 구하기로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지만 그 한국에서 영화 개봉할 때 라이언 이등병 구하기라고 하는 게 조금 뭐 좀 약해 보여서 그랬는지 살짝 바꿔서 라이언 일병 구하기로 한 것 같은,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잠시 샛길로 빠졌는데요. 어찌됐든 트래비스, 에, 트래비스 킹 그 이병은 입대한 지 이 년 반이 됐는데도 왜 여전히 이등병일까요? 자, 미 육군에서 십이 개월간 복무한, 그러니까 한 일 년 남짓 복무하면 이등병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자동적으로 일병으로 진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여전히 이등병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군사전문 매체 밀리터리닷컴은 이 년 이상 복무한 이 트래비스 킹의 계급이 여전히 이등병인 것은 과거 한국 민간인 폭행 사건 등등으로 징계를 받았었기 때문에 진급이 보류됐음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대목이죠. 자, 그럼 공항에서 어떻게 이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까지 공항에서 그는 어떻게 갔나 그 미스터리를 좀 훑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봅니다. 미군 당국자는 킹이 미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공항까지 호송은 됐지만 호송 인력이 공항까지만 동행을 했고 공항에 도착한 이후에는 그 세관 통과 등의 마지막 과정까지는 킹을 따라가지 않았고 이때 킹은 혼자 남겨졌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혼자 남겨진 킹이 공항을 떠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킹은 호송될 때 수갑을 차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공항을 일단 벗어난 킹은 민간 여행사의 제이에스에이 견학에 참여를 했고 판문점 내 한 건물을 견학할 때 갑자기 하하하하 몇 번 크게 웃은 뒤에 순식간에 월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킹이 치밀하게 준비했을 것이라고 제가 확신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 자신을 공항까지 호송하는 인력이 공항까지만 동행한다라는 사실을 미리 알고 그때부터 비행기 탑승 직전까지 도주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미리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결정적인 것은요, 판문점 견학 프로그램과 관련된 건데요. 사실 그 판문점 견학 프로그램은 한국 군이나 한국 정부가 관여하는 게 아니라 유엔군이 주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다고 뭐 유엔군이 일일이 전화 받아서 그 프로그램에 참여할 사람들 뭐 관광자 명단 짜고 그런 건 안, 안 하고요. 민간 관광 그런 회사에서 다 그 관광을 원하는 사람을 명단을 받아서 유엔사에 보내면 유엔사에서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 신원 그 조회를 간단하게 합니다. 자, 이 견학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당일 그냥 그 저 판문점으로 가서 티켓 한 장 산다고 바로 참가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견학을 위해서는 사전에 자신의 간단한 신원을 미리 보내서 신원 확인을 받은 후에 참가하라라는 통보를 받고 가는 겁니다. 결국 이 트래비스가 공항에서 갑자기 심적 변화를 일으켜서 충동적으로 공항을 나온 뒤에 아이 머리나 식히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판문점 견학이나 가자라고 해서 뭐 그런저런 그런 머리나 식힐 겸 그런 생각으로 갔다가 순간적으로 월북하는 그런 행위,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할 때 킹이 사전에 치밀하게 월북 계획을 세웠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매우 무서운 겁니다. 자, 어제 팍스 뉴스의 보도를 보면요, 킹이 한국에서 이 구금되어 있었을 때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라는 주-, 말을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 차례 했다라고 주변 사람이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스터리는 그의 탈주 과정이 아니라 그가 왜 그런 결심을 하게 됐느냐 하는 점, 그리고 조금만 더 심각하게 본다면 그가 그렇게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과연 혼자 생각해서 준비하고 결행을 했을까? 혹시 한국 내에 그를 돕거나 또는 그를 회유한 그런 조력자가 있지는 않았을까? 라는 점이 더, 저는 더 미스테리하고 그 때문에 이 부분을 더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 이번 사건이 한반도의 외교적 골칫거리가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미국과 한국에서 근무한 그 군인이다, 그 킹이 군인이다, 그런 군인이다라는 점에서 미군이지만 미국에서도 근무했었고 한국에 와서 한국에서도 근무했었고, 어찌 보면 우리가 주한미군은 뭐 흔하게 보니까 흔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흔치 않은 그런 경험을 가진 미국 군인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그는 일부 군사 정보를 북한 측에 지금쯤 넘겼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아니, 그런 정보를 제공하겠다라는 사전 협약도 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미국으로 돌아가서 처벌받고 불명예 제대를 한 뒤에 미국에서 힘들게 살아가느니 북한 측에 뭐라도 협조를 해서 거기서 북한 공산당이 주선을 해주는 여성과 가정도 꾸미고 새 삶을 살아보자, 뭐 이런 어찌 보면 바보 같은 그런 생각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씨엔엔은요, 그가 고위 계급은 아니고 말단 병사인 만큼 최고 수준의 군사정보에 접근할 수는 없었겠지만 주한 미군 시설이나 기지 배치, 또 그곳에 있는 부대와 병력 정도의 정보는 북한에 말했을 그런 가능성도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 그가 제공한 정보가 사실 북한으로서는 크게 뭐 새로울 것 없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다 하더라도 북한은 그 약간 제스처를 취하면서 그를 크게 칭찬하면서 어, 네가 이런 것까지 갖고 왔어? 대단해 라고 칭찬을 해주면서 그를 치켜 올려 세워주고 대내외적으로 그를 선전에 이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월북이 최근 특히나 어려워진 미국과 북한의 관계를 더욱 힘들게 할 것이다라는 전망입니다. 미국 시민이자 미국 군인인 킹 이등병은 결국 김정은 정권의 강력한 협상 카드로 쓰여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씨엔엔은 공교롭게도 이번 월북이 미군의 핵미사일 잠수함이 부산항에 입항하던 바로 그날 발생했다라면서 미국의 핵 잠수함의 부산 입항은 북한의 반복되는 미사일 실험에 대한 미국의 강력한 대응 조치였는데 이 미군 병사 하나가 북한의 새로운 협상 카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이제 트래비스 킹 이병을 송환하기 위한 협상이 있게 될 텐데요. 북한이 어떻게 나올지 매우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최악의 시나리오는요, 그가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아, 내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아, 제발 살려주세요라고 미국 정부에 읍소를 하고 나를 미국의 나의 가족의 이 미국 정부의 기, 기조는 이거죠. 가족의, 가족을 떨어뜨리는 것은 미국이 원치 않는 겁니다. 가능한 한 가족을 만날 수 있게 하는 게 뭐 속마음이 어쨌든 간에 미국이 대외적으로 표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래비스 킹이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나를 미국에 있는 나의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게 미국 정부여 도와주십시오라고 애원을 하는 그 상황이 미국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반대로 미국 입장에서의 최상의 시나리오는 그가 거기서 살고 싶다라면서 나는 자발적으로 여기를 왔습니다라고 여러 차례 공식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 정부는 다소간 자연스럽게 좀 자유스러워질 수 있는 입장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당분간 이 사태는 조심해서 주시해야 할 전망입니다. 관련돼서 이 관련된 속보는 계속 나올 텐데요. 저희 레알뉴스는 에, 여러분들의 그 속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을 해 놓으시고요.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미국의 거대 헬스케어 기업 존슨앤존슨이라고 다 아시죠? 한국에도 엄청나게 많은 그 존슨앤존슨의 품목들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오래전서부터요. 이 존슨앤존슨이 자사 베이비 파우더의 발암 논란을 둘러싼 소송이 있었는데요. 그 소송에서 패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법원에서 열린 재판에서 배심원단은 암 환자인 앤서니 발데즈, 올해 스물네 살입니다. 앤서니 발데즈의 손해배상 청구를 받아들여서 존슨앤존슨에게 천팔백팔십만 달러의 배상을 하라라고 판결했습니다. 앤서니 발데즈는 베이비 파우더 사용으로 인해서 이 존슨앤존슨에서 나오는 그 베이비, 베이비 파우더 사용으로 인해서 석면 때문에 그 걸리는 암이 있는데요. 그 중, 어, 중피종이라는 암이 있습니다. 중피종. 그 제이, 에, 제이앤제이, 존슨앤존슨의 그 베이비 파우더를 사용하면서 석면 때문에 걸리는 암, 그 중피종에 걸렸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증인석에 섰는데요. 그의 어머니는 나의 아들은 아기 때부터 어, 어린이가 될 때까지, 어느 정도 나이가 될 때까지 사-, 상당 기간 동안에 이 존슨앤존슨의 베이비 파우더를 생각보다 오래 많이 썼다 라고 이 배심원 앞에서 울면서 증언을 했습니다.
이 활석을 주 원료로 하던 존슨앤존슨의 베이비 파우더는 석면이 일부 섞여 있어서 중피종이나 난소상피암을 유발한다라는 논란이 사실상 오랫동안 그동안 휘말려 왔었습니다. 현재 그 존슨앤존슨은 베이비 파우더에 함유된 그 석면 때문에 암에 걸렸다라고 주장하는 환자들의 소송 수만 건에 지금 직면해 있습니다. 이번 소송을 패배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계속 있게 되는 그런 소송에서 이 존슨앤존슨은 상당히 불리한 입장에 놓여 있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냄새나는, 악취나는 로스앤젤레스라는 제목으로 간단한 뉴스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종료 후에 사람들이 다시 거리로 많이 나오면서 공중 화장실 부족 문제가 이곳 엘에이시의 주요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팬데믹 발생 초기 홈리스 텐트가 밀집해 있는 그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손을 닦을 수 있는 임시 세면대라든지 또는 임시 화장실 백오십 개를 시정부가 설치를 했었습니다. 그랬던 엘에이시가 올 초부터는 그 예산 부족으로 인해서 시설물을 그냥 방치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 철거해버리면서 각종 부작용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엘에이 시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 공중 화장실의 경우에 고작 열네 개에 불과합니다. 뭐 임시 화장실이 아니라 이 건물로 지어진 그런 공중 화장실은 이 큰 엘에이의 열네 개에 불과합니다. 사백만 명 이상이 살고 있는 엘에이시의 야외 공중 화장실이 딱 열네 개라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특히 그 화장실이 부족한 엘에이 다운타운 같은 경우에, 다운타운 같은 경우는 워낙 땅값이 비싸잖아요. 예를 들어 서울로 따지면 뭐 강남, 강남보다는 그냥 명동 정도로 생각해 본다면 명동 땅값이 얼마나 비싸요. 근데 그 비싼데 가운데다가 딱 화장실을 세우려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그 정부 차원에서는 그게 아깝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잘 안 하는 거죠. 그 화장실이 가뜩이나 부족한 엘에이 다운타운이나 인근에 있는 공원 인근 그 거리는 홈리스들의 그 노상방뇨 등으로 인한 악취와 쓰레기로 지금 뒤덮이고 있습니다. 그 다운타운 지역을 걸어서 뭐 지나갈 일도 없습니다만은 차에서 내려 만일 잠시라도 다운타운과 인근 공원 거리를 걸어 지나가게 된다면 악취가 진동한다. 그래서 못 견디겠다는 주민들이 불만이 지금 폭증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설치되었던 임시 세면대와 임시 화장실도 예산 부족으로 좀 줄어들어서 앞으로 더 어려울 전망입니다. 엘에이시가 임시 세면대나 임시 화장실 설치 및 렌트비로 그 지출하는 비용이 있는데요. 그 비용은 한 개당 하루 평균 삼십육 달러가 지불된다고 합니다. 그 업체에 한 달 평균으로는 그러니까 엘에이시 정부 차원에서는 약 십만 달러 정도가 지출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관련된 예산은요, 이제 몇십만 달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결국 몇 달 안에 그 예산은 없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에이 시정부가 막 철거해버리는 거예요, 화장실을. 엘에이 다운타운 펄싱 스퀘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지하철이 있습니다. 그 지하철역 앞은요, 지나가기만 해도 냄새가 진동합니다. 바로 앞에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임시 화장실이 아닌 건물로 나름대로 지어진 공중 화장실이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용할 수 있는 그 화장실 변기가 제한되어 있고 사람은 몰리다 보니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을 경우에는 인근 가게로 달려가지 않으면 무슨 일이 발생하겠어요? 급한 생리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우니까 저기 저기 막 구석에 가서 바닥에 막 싸는 사람이 널린 겁니다. 더군다나 노숙자들이라면 뭐 남의 주변의 시선 같은 거 신경 안 쓸 터이니 기다리기 싫으니까 그냥 옆에 구석에 가서 그냥 해결하는 겁니다. 이 화장실의 이용자는요, 하루 평균 백오십여 명으로 엘에이에서도 가장 이용자가 많은 곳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가장 냄새가 진동하고 악취가 진동하는 화장실로 유명합니다. 그게 어디에 있냐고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엘에이 다운타운에 있는 겁니다. 그것도 지하철역 앞에. 엘에이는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에 올림픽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야심차게 또 지금부터 오 년 후인 이천이십팔 년에 다시 한번 엘에이 올림픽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미 결정됐으니까요. 세계 최대 도시 가운데 하나이고 제가, 제가 세계 최고 도시라고 안 했습니다. 크기로 말하는 거예요. 세계 최대 도시 중에 하나이고 또 올림픽을 오 년 후에 치러야 할 도시인 이곳 로스앤젤레스. 초현대식 어떤 인프라까지는 기대하는 건 언감생심. 가장 기본적인 공중화장실 문제마저도 지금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엘에이는 지금 냄새가 진동하고 있는 도시가 돼버렸습니다. 네, 넷플릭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가 좀 변동이 있습니다. 이건 미국에서요. 넷플릭스가 미국 시장에서 콘텐츠에 광고가 붙지 않는 요금제 중에 가장 저렴한 기본 요금제인 베이직 요금제를 없앴습니다. 넷플릭스 홈페이지의 요금제 안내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이전까지 미국에서 월 구 불 구십구 하던 그 베이직 요금제를 폐지했습니다. 이 요금제는 그동안 구독자들이 광고를 보지 않고 콘텐츠만 시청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요금제였습니다. 이 베이직 요금제가 없어지면서 광고가 붙는 월 육 불 구십구 달러짜리, 육 불 구십구짜리 Standard with Ads, 이 광고와 함께 보는 기본 그거죠. 그, 그것과 함께, 그리고 이제 광고가 붙지 않는 것, 월 십오 달러 사십구 센트짜리 스탠다드라는 그 요금제, 그리고 그보다 더 비싼 이십 불짜리죠. 십구 불 구십구짜리 프리미엄 요금제 등 이 세 개 요금제만 남게 되었습니다. 넷플릭스는 베이직 요금제는 신규 회원이나 다시 가입하는, 가입했다가 탈퇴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이런 사람에게는 이제 더 이상 이 베이직 요금제를 제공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한 가지 다만 현재 베이직 요금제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요금제를 자신이 스스로 변경하거나 계정을 취소하, 취소하지 않는 한 현재 갖고 있는 그 요금제 기존 멤버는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기존 구독자들은 월 구 불 구십구의 베이직 요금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지만 신규 가입자는 광고 시청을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앞으로 십오 달러 사십구 센트 또는 그 이상의 더 비싼 요금제에 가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한국 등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이 요금제 변경을 하지 않고 베이직 요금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별 이상, 어, 변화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미국에서만 지금 베이직이 없어졌습니다. 네, 일리노이주로 가보겠습니다. 시카고가 있는 일리노이주. 이 일리노이주가 지금 초강력 생체정보보호법이라는 것을 제정했는데요. 그 법의 위력을 요번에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페이스북의 모기업 메타잖아요. 그 메타가 운영을 하는 사진, 동영상 중심의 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인스타그램 잘 아시죠? 그 인스타그램이 일리노이주 생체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집단 소송을 당해서 결국 거액의 합의금을 물게 됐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일리노이 사용자들에게 합의금 육천팔백오십만 달러를 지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배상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 잘 들으세요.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 이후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사이, 뭐 팔월 십육일 아직 지나지, 지나지도 않았지만 일단 법원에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 이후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그 사이에 일리노이 주에서, 요게 중요합니다. 딴 데 말고 일리노이 주 안에 거주하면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어서 사용한 개인은 성년이든 미성년이든 누구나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합의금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합의금 청구서 제출 기한은 오는 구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일 인당 수령액은 합의금 청구인의 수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청구한 사람이 많아질수록 개인 배상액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만일 생각보다 청구인이 많지 않을 경우에는 액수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최저 뭐 몇십 달러에서 뭐 백 달러 이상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청구하느냐, 그것 따라서 이제 n분의 일로 나눠야 되니까 그렇게, 그렇게 됩니다. 일리노이주는요, 이천팔 년에 발효된 초강력 생체보호법에 따라서 기업이 안면 지도나 지문 또는 홍채 등 개인 생체 정보를 수집할 경우에 당사자에게 사용 목적과 보관 기간 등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사전, 사전에 동의를 철저하게 구하도록 하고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짜투리 뉴스 전해드립니다. 짜투리라고 해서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상황과 좀 잘 비교해 보면서 함께 생각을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국의 성인 삼분의 일 이상이 배우자나 동거하는 사람과, 즉 배우자나 파트너와 각방을 쓰는 소위 수면 이혼, 미국에서도 이 용어가 있습니다. 소위 sleep divorce라고 합니다. 이 말이 좀 세긴 한데요. 그 일단 그런 용어입니다. 표현이 그래요. 한국식 표현하면 수면 이혼, 미국식으로 표현하면 sleep divorce, 그런 상태가 삼분의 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수면의학협회 조사에 따르면 미국 남성의 사십오 퍼센트, 또 여성의 이십오 퍼센트가 가끔 또는 지속적으로 배우자와 다른 방에서 잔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수면협회는 수면 부족은 기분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잠이 모자란 사람들은 파트너와 논쟁할 가능성이 높다라면서 또한 수면 장애를 갖고 있으면 쉽게 분노해서 부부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잠을 잘 잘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은 중요하다, 뭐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나이에 따라서 차이도 있습니다. 그런데 밀레니얼 세대는 거의 절반인 사십삼 퍼센트가 수면 이혼을 선택했으며, 이어서 X세대는 삼십삼 퍼센트, Z세대, Z세대는 이십팔 퍼센트, 베이비붐 세대는 이십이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어? 의외로 나이가 많이 있는 층으로 갈수록 수면 이혼 퍼센트가 좀 더 낮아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죠. 아, 저는 아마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마도 그 따로 잔다라는 그 사실 자체에 대해서 나이가 좀 있는 그런 기성, 기성세대들은 좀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그런 인식이 있는 것으로 좀 저는 그렇게 풀이됩니다. 자, 어찌됐든 이천십칠 년 한 연구는요, 잠을 적게 잔 사람들이 더 많이 잔 사람들보다 결혼 갈등에 따른 부정적인 반응이 더 높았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수면이 부족하면 공감 능력이 떨어지게 돼서 배우자의 감정을 오해하거나 잘못 해석할 수 있게 한다라는 그런 이론도 있습니다. 아, 심리학자인 조셉 시로나 박사는 별도의 방에서 잠을 자는 것은 관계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일 수도 있고 또는 매우 부정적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양면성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런 말은 나도 하겠네 할 수 있지만 이분이 오랜 연구 끝에 내놓은 한마디예요. 뭐냐? 쉽게 말하면 결국 각방을 쓴다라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각방을 쓰는지 그 이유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또는 나를 위해서 질 높은 수면을 갖는 게 중요하다라는 소위 선의의 결과로, 선의의 선택으로 각방을 쓰는 건지, 아니면 정말 꼴 보기 싫어서 각방을 쓰는 건지 그 출발점이 된 이유가 중요하다라고 이제 조셉 시로니 박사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사례 또는 뭐 내 사례이긴 한데 뭐 내 사례라고 말하기가 그러니까 뭐 살짝 돌려서 아는 사람의 사례라고 그렇게 해서 써야지. 좋습니다. 좋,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그 의견과 사례를 좀 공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는 사연이 있으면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연도 궁금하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덥죠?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